강신례. 제주 신위 앞에 무릎 꿇고 앉습니다. 제주가 향을 세게 피웁니다. 제주 술잔을 씻어 상에 올립니다. 양쪽에 촛불을 켭니다. 제주 절을 합니다. 참신례. 참석자 모두 자리에 앉습니다. 축문을 읽습니다. 제주 이하 절을 올립니다. 지금부터 잔을 올리는 예를 행하겠습니다. 명절은 단잔으로 하지만 우리는 적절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초헌. 제주 첫 잔을 올립니다. 집사가 맷뚜껑을 엽니다. 수저를 매 중앙에 꼽고 저분을 음식 위에 놓습니다. 제주가 두 번 절하고 자리로 돌아갑니다. 집사자 순서대로 잔을 올립니다. 명절 차례는 단잔이고 일반 제사는 세 잔이지만 횟수에 준할 필요는 없습니다. 잔을 올린 제주는 두 번 절을 합니다. 구세지간. 아홉 숟갈 정도의 시간 동안 제주 이하 자리에 앉아 기다립니다. 사신례. 국을 물로 바꿉니다. 집사자가 숟가락과 젓가락을 내려 시접그릇에 놓고 맷뚜껑을 덮습니다. 제주 이하 두 번 절을 합니다. 제주 지방을 소각합니다.